와, 여러분 그래픽 퀄리티 보세요. 와, 피씨야 모바일 게임이야? 희바 유튜브 구독! 안녕하세요 여러분, 희바입니다. 오늘 따라따라 같이 해볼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을 좀 가져와 봤습니다. 한마디로 오늘 사전예약 이벤트 영상이에요. 그래서 오늘 만나볼 모바일 게임은 어, 다섯왕국 이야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뭔가 이름만 들어도 다섯 개의 왕국이 있을 것 같죠? 맞습니다. 뭔가 이런 이름만 들어도 뭔가 영화스럽고 애니메이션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 다섯왕국이야기 모바일 게임은요, 사삼삼 쪽에서 만들었습니다. 그쪽에서 만든 모바일 게임이 영웅 카카오가 있었거든요. 그때 그 진짜 재밌게 했는데 어, 더 대박인 게임 나온 것 같아요. 하여튼 여러분 칠월 이십칠일 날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이고요. 하여튼 오늘 희바가 준비한 사전예약 이벤트 참여 방법 어떻게 하냐면요, 제가 댓글에 여러분 링크를 남겨드릴 겁니다. 댓글 쪽에 사전예약 링크가 있거든요. 그 들어가신 다음에 여러분 되게 쉬워요. 손쉽거든요. 어, 핸드폰으로 입력하신 다음에 동의 누르시고 사전예약 완료 누르시면요, 끝이에요. 되게 쉽죠? 그래서 그럼 게임이 출시가 되면요, 자동적으로 사전예약 이벤트 한 아이템이 들어온다 하는데요. 어떤 아이템 들어오냐? 어, 첫 번째, 백만, 백만이란다. 백 루비, 그리고 고급 영웅 뽑기권 세 장, 그리고 삼십만 골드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어, 다른 사람보다 더 손쉽게 처음에 시작할 것 같아요. 와, 근데 삼십만 골드 진짜 얻기 힘든데, 와, 이렇게 준다고? 백 루비랑 고급 영웅까지? 야, 너무 대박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 손쉬우니까 여러분 한 번씩 사전예약 이벤트 참여 부탁드립니다. 희바도 도움되고 여러분 도움되고. 그래서 오늘 사전예약 이벤트 할 다섯왕국이야기 어떤 모바일 게임인지 봐야 되니까 한번 보러 가봅시다. 가볼까요? 출발! 여러분 다섯왕국 이야기에 들어왔습니다. 와, 여러분 그래픽 퀄리티 보세요. 와, 피씨야 모바일 게임이야? <laughs> 하지만 모바일 게임 다섯왕국이야기. 여러분 이 게임은요, 판타지풍 그래픽이라고 합니다. 나 이런 분위기 되게 좋아. 와, 뒤에 배경 봐봐요. 비게, 배경 캐릭터 퀄리티부터 보시면요, 저 제가 가장 좋아하는 에리카 되게 예쁘죠?
아직 도움이 필요한가요?
와, 쓰리디 high quality 비주얼, 진짜 비주얼 쩐다. 아주 이렇게 보고 싶으면 여러분 어, 설정 쪽에서 그래픽 다 높음 하시면요, 이게 저처럼 이렇게 퀄리티 좋은 모습을 볼 수 있답니다. 아시겠죠? 하여튼 여러분 다섯왕국이야기 주인공은요, 누구일 것 같아요? 다섯 명 중에 바로 네 번째는 토미라고 합니다. 토미 잘생겼죠? 되게 귀여움 잘생겼는데, 얘가 지금 토미가 지금 누구의 음모를 좀 파헤치기 위해서 지금 여행을 좀 떠나고 있습니다. 바로 누구일까요? 여기 도감에 볼 수 있습니다. 도감 쪽에서 바로 다수왕국 중에 아카인의 왕 플라톤 때문에 지금 여행을 떠나고 있습니다. 어떤 의무가 있을까요? 지금 얘가 원래 사령관이었는데 지금 왕, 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왕이 되었을까요? 아주 자세한 스토리는 여러분께서 한번 직접 플레이하면서 느껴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 오늘 공략과 팁을 좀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캐릭터 궁극기 스킬. 와, 이게 다섯왕국이야기 카페에 가보니까 캐릭터 궁극기가 진짜 궁금하다 하시더라고요. 오늘 와 최초 공개이지 않을까. <laughs> 하여튼 캐릭터 궁극기 스킬도 볼 거고요. 영웅 뽑기, 아이템 뽑기, 그리고 마지막으로 두 개의 탑을 좀 보여드릴까 합니다. 두 개의 탑 되게 되게 신기해요, 여러분. 같이 한번 깨봅시다. <laughs> 그리고 먼저 여러분, 여러분께서 처음 할 때 하기 쉽게 어, 희바가 좀 느껴봤던 공략과 팁을 좀 알려드릴게요. 가볼까요? 여러분, 공략과 팁 첫 번째. <laughs> 여러분 시작을 하면요, 어, 출석 쪽에 보시면요, 네, 사성 영웅 출석 기간제 선택권을 줍니다. 출석 기간제 선택권을 주는데요, 여기서 삼십 일 정도 이제 쓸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다 쓴 다음에 버리지 말고 삼 일 쪽 보시면요, 영웅 기간 해제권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지, 무기한으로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기둔을 좀 뽑았는데 한번 무기한으로 좀 만들어 볼까요? 무제한으로. 그럼 이런 식으로 남은 시간이 이십삼 일 남았어요. 이거를요, 무기한으로 만든 다음에 제 걸로 할 수 있겠죠. 한번 가봅시다. 기간 해제. 와! 사용 없어졌어. 내 거야 이제. 우후! 이런 식으로 여러분, 이게 바로 공략과 팁이겠죠? 팁! 히바의 팁 첫 번째, 이렇게 기간제를 무기한 만들 수 있으니까 버리지 말고 계속 써라. 그리고 두 번째는요, 계정 스킬 되게 중요합니다, 여러분. 계정 스킬. 다른 사람보다 어, 더 세지고 싶으면은 더 많이 찍으면 더 세지겠죠. 희바 볼 때는 진짜 계정 스킬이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십 레벨이 아니래도 이제 그 루비로 이제 미리 배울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어, 두 번째는 전투시 방어력이 증가된다고 합니다. 이런 식으로. 이십 레벨까지 한번 배워볼까요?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아까 십오 레벨은 전투시 저항력이 올라가, 올라가고, 어, 이십 레벨 때는 전투시 주문력이 증가되네?
엘프들은 전부 저처럼 아름다워.
와, 이런 식으로, 어, 루비만 있다면은 <laughs> 되게 강력해질 것 같고요. 아니래도 뭔가 그 계속 키우면은 자동적으로 배울 수 있으니까 열심히 키우면 되겠죠? 일단 여러분 자동적으로 아시겠지만 모험학교라는 이 퀘스트 되게, 어, 괜찮습니다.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그 퀘스트도 깨면서 이게 아이템도 받고 되게 좋더라고요. 초급, 중급, 고급, 전문가 이렇게 나눠져 있거든요. 하지만 지금 저는 지금 초급 쪽에 있네요. <laughs> 영웅을 하면은 이제 일반에서 희귀 무기 소환권을 주네. 이런 식으로, 어, 아이템도 받으면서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고요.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또 하나, 컬렉션 되게 좋더라고. 컬렉션. 컬렉션 좀 여기 있죠?
이런 식으로 어, 수집도 하면서 이렇게 루비도 받고 아이템도 받고 되게 좋더라고요. 수집, 영웅, 되게 영웅이 좀 많던데 영웅 수집 되게 어, 재밌습니다. 한번 받아볼까요? 활용의 산맥 등반 이런 게 있네? 받아주고, 두 번째 기본은 한다라는 컬렉션 <laughs> 모으면 이렇게 받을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받을 수 있고요. 세 번째 버려진 숲 탐험, 오크전사랑 에스파 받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컬렉션 되게 어, 좋습니다. 루비 받기 좋죠. 루비 받기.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여러분 보통 쪽도 떴구나. 라비 에오가. 저 진짜 저 어, 캐릭터 중에 라비 되게 좋아합니다.
엘프들은 전부 저처럼 아름다워.
라비 되게 좋아해요. 이것도 받아줄게요. 아, 이게 보통은 더 많이 받구나. 어려움은? 아, 어려움은 다이아몬드를 주구나. 이런 식으로 여러분. 야, 플루톤도 있네, 플루톤. 이런 식으로 컬렉션도 하시면서 루비도 얻고 다이아몬드도 얻고. 야, 오백, 오백 루비, 오백 루비라고? 야, 어려움 대박이다. 여러분, 그리고 영웅 쪽 좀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팀 느낌? <laughs> 저는 지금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어, 진영. 진영을 지금 균형 진영 쓰고 있는데요. 앞에다가 뭐 공격형이라던가 방어형 넣고 뒤에다가 어, 지원형 넣으면 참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뒤에다가 크로이랑 에리카를 넣었네요. 진짜 에리카가 진짜 너무 좋아요. 이따 여러분 캐릭터 구흥기를 좀 보여드리겠지만 부활이 있어, 부활.
아직 도움이 필요할.
대박이죠, 에리카. 야, 부활 대박인 거 아니야? 부활 스킬이 있고요. 일단 토미도 궁기가 있고 기드온도 있고 일단 사성짜리 여러분 궁기가 있는 것 같아요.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하여튼 진영 쪽 보시면은 진영 강화 하면 되게 좋겠죠.
엘프들은 전부 저처럼 아름다워.
이런 식으로 어, 할 수 있는 정도까지만 할 수 있는데 저는 한 다섯 개가 정도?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여섯 개? 십칠 레벨까지 하면요, 생명력이랑 물리 방어력, 저항력이 올라가네. 후방 쪽에는 공격력과 공격력? 어? 후방에는 공격력이 올라가네? 오, 진영 강화 해줄게요. 이런 식으로 레벨 십칠까지. 네, 그리고 스킬 보시면요, 강화를 할 수가 있더라고요.
엘프들은 전부 저처럼 아름다워.
스킬 쪽. 예, 지금 토미가 불 쪽인데요. 이렇게 스킬을 한번 강화시켜 볼게요. 이게 보유 스킬석이 필요하지만 제가 지금 열한 개 있죠? 한번 회전배기 한번 해보자. 만 골드가 필요하네요. 가자! 이런 식으로 레벨 이로 만들었죠. 오, 이게 어, 그 스킬 초수는 안 늘어지만 좀 강력해지네. 네, 그리고 다섯왕국이야기 여러분 캐릭터를 초월시키면 되게 좋다고 들었습니다. 초월시키는 거. 근데 동일한 캐릭터가 있어야 돼요. 하지만 저는 있죠. 근데 너무 많이 든다. 야, 잠깐만, 골드 이십만 원, <laughs> 이십만 골드 필요하다고? 야, 한 번만 하자. <laughs> 뭐 이렇게 많이 필요해? 그만큼 좋다는 거죠, 초월이. 근데 초월시키고.
오! 초월의 힘이여! 나에게!
나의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초월을 주, 오, 초월 삼십이! 초월을 시킨 다음에 랜덤 레벨을 시키면요, 능력치가 올라가겠죠? 이런 식으로 삼십 만들어줍니다.
나의 화살은 빗나가지 않아요.
오, 생명력이 이천사백구십일이네. 하여튼 이런 식으로 초월을 시킨 다음에 할 수가 있고요. 근데 여러분, 제가 보면서 이 다섯왕국 이야기를 하면서 초반에 진짜 중요하겠다, 미리 준비해야겠다라고 생각한 게 여러분 이겁니다. 진화를 할 때 여러분 필요한 게 여러분 진짜 좀 얻기 힘들더라고요. 토미를 진화시키고 싶은데 동일한 여러분 코어가 필요하대요. <laughs> 이게 요율던전 할 때 여러분 나오거든요. 전투, 요율던전 하시면 여러분 불쪽 화요일날 할 수 있는데 오늘 토요일이네. 이게 보, 초, 여러분 쉬움까지 이러면 좀 쉬워요. 근데 보통 어려움부터 진짜 완전 와 에픽 난이도네. 근데 어떻게 여러분 깰 수 없으니까 보통이라도 깬 다음에 얘를 삼성까지 만들고 하여튼 삼성짜리 사 강까지 만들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캐릭터 강화를 할 때 팁을 좀 소개해드릴까 하면요, 어, 강화 지금 플러스 오 강 돼 있네?
아직 도움이 필요한가요?
<laughs> 다른 캐릭터, 다른 캐릭터 뭐 카오스 보시면요, 강화를 할 때 그냥 일반 캐릭터 말고 리프라던가 아까 제가 좋아했던 라비를 넣으면요 다섯 배네요.
오늘은 감정의 저주를
이런 식으로. 와, 라비 대박인 것 같아. 진짜 너무 귀여워. 벌써 그럼 두 개를 넣는데 플러스 오강이죠? 비교를 좀 해드리자면은 뭐 기본 영을 넣으면요 이런 식으로 조금밖에 안 차는데 아까 라비 라벨 넣으면은 이 강으로 찹니다. 대박이죠. 이것도 여러분 팁 중에 하나예요. 하여튼 라비를 처음에는 주는데 버리지 말고 꼭 갖고 계세요. 이렇게 팁을 좀 간단하게 알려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좀 됐나요? 진짜 여러분 하실 때 좀 팁이 됐을 거예요. <laughs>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캐릭터에 여러분 궁극기가 있다 들었습니다. 궁극기 스킬. 과연 어떤 스킬일까요? 그래서 희바 갖고 있는 기드온이랑 뭐 브레이크, 에리카를 좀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고급 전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고급 전략. 이거 지금 대박이에요. 그거. 고급 전략이라는 게 있는데요. 그게 그 시간을 좀 멈춘 다음에 어떤 스킬을 쓸지 제가 고르는 거거든요.
엘프들은 전부 저처럼 아름다워.
보여드리겠습니다. 가볼까요? 이런 식으로 전투 실험으로 좀 보여드릴게요. 전투 실험. 나 이게 되게 재밌더라고요. 돌리는 거. 갑시다. 가자! 저랑 동일하게 싸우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고급 전략 누르신 다음에 스킬을 뭐를 쓸지 고를 수가 있는데요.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대박이죠. 시간을 지배하는 자! 스킬도 이렇게 볼 수가 있고, 회전베기 써볼까요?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쓰고, 에리카는 이제 그 부활 스킬이니까 죽었을 때 한번 궁극기 써보는 걸로. 이거, 이 궁극기거든요. 피해 폭풍 가보자.
그리고 얘도 궁극기 불사체? 온 힘의 힘을 집중하여 어, 치명타 이르는 일격을 방어한대요. 자신은 팔 초 동안 불사 상태라고? 가보자. 갑시다. 이렇게 궁극기 써주고. 네, 멋있죠 여러분? 와, 모션 봐봐, 모션. 가자. 스킬 써주고. 어, 죽겠다 토미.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가자. 죽으면은 죽었죠?
전부 전사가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이런 식으로 궁극기 가자. 소생. 대박이죠? 이런 식으로 궁극기를 쓸 수 있어요.
구원을 바라는 그대에게.
와, 되게 예뻐. 오! 모션 봐. 야, 천사 나오면서 살렸죠? 바로 이겁니다. 야, 너무 좋다 궁극기. 하여튼 이런 식으로 캐릭터마다 궁극기 여러분 다 달라가지고 뭔가 재밌습니다. 여러분, 주인공 토미의 궁극기 좀 봅시다. 야, 궁극기 진짜 대박이지 않아 여러분? 모션이 대박이야. 이런 식으로 전투 실험. 회심의 일격 가자! 이런 식으로. 와, 와, 뭔가 파편이 일어났는데요? 여러분, 그리고 제국 황제 플루톤의 궁극기도 봅시다. 나 궁금해요. 얘 고대 병기 소환이라고? 우와, 뭔가 나팔을 불면서, 우와, 고대 병기야 얘가? 와, 반피 깎았어. 네, 여러분 이제 어, 두 개의 탑 좀 가보기 전에 그냥 뭐 재미로 영웅 뽑기랑 좀 아이템 뽑기, 그리고 그 보석 좀 껴보려고 합니다. 먼저 좀 껴볼까? 아니다 아니다, 먼저 좀 뽑고 껴보자. 악마의 보석이라는 게 있거든요 여러분. 그거 대박이야. 일단 상점 쪽 가시죠. 상점 쪽 소환 상점. 이렇게 이쁜 캐릭터가 있어요.
오늘 왠지 큰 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질러봐.
목소리 되게 귀여워. 되게 귀엽죠? 일단 갑시다. 먼저 삼에서 육성용 소환권 열한 장 가자.
오늘 왠지 큰 거 하나 나올 것 같은데 질러봐.
이런 식으로 아까 그 천사가 나오면서, 오! 골드카드 두 장! 육성까지 뭐 나와라. 클로이 사성 좋구요. 오, 클로이 사성. 가이? 가이 사성? 오. 야, 가이 사성과 클로이 사성? 여러분, 그래서 마일리지 S등급 차면요, 이렇게 전설 장비 소환권 준다고 합니다. 한번 뽑고 싶은데, 이거? <laughs> 뽑고 싶은데? 창이 달려나? 아, 안 되죠. 그 다음에 아이템 한번 뽑아볼게요. 희귀에서 신화까지. 신화 한번 뽑아보자, 신화. 신화 한번 뽑자. 오, 세 장! 신화 가나요, 신화? 영웅 좋구요. 암살자의 발. 영웅, 탐험가의 신발. 와, 황금 왕갑까지. 야, 운 왜 이렇게 좋지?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악마의 보석 가봅시다. 이건 하나밖에 못 뽑더라고요. 하나씩만.
영웅 좋구요. 대상을 처치 시 한 명당 만화 재생을 십오씩 증가. 오! 이렇게 여러분 능력치가 다 다른데 악마의 보석들이요. 되게 좋은 거 진짜 사기일 것 같아. 가봅시다. 희귀. 아, 뭐 신화 같은 거 안 나오려나? 아, 전설, 전설, 전설.
오늘 장비 좀 들어왔어. 음, 뭐 그렇다고.
희귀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는데 한번 껴봅시다.
무슨 말인지 알지?
보석도. 치명타는 좋다. 이거 장착해주죠. 장착 해주고, 어, 반지 같은 것도 뭐 좋은 거 없으려나? 관통력? 관통력 좋다. 껴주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 스킬 쪽 여러분 있거든요. 악마의 보석이 있어요. 이런 식으로. 오, 뭔가 멋있어. 오, 이거, 이거 말고 좀 더 좋은 거 있지 않았나? 영웅. 대상을 처치 시 영웅을 거두어들여 십사 초 동안 아군 좀비로 부활? 우와, <laughs> 대박인데 이거? 계약해봅시다. 계약. <gasps> 돈이 없어! 돈이 없어. 어떡하지? 여러분 돈 만들어 왔어요. 한번 악마의 좀비석 껴볼게요. 악마의 보석, 악마의 좀비석. 뭔가 라임 쩌는데? 오, 와, 계약 성공! 실패할 수도 있나? 오, 일단 깼는데 보시면요, 브레이크. 오, 했네! 우와. 야, 이렇게 스킬이 하나 더 늘어난 듯한 이렇게, 어, 악마의 보석 낄 수가 있네요. 대박인데? 좀 더 좋을 것 같아. 여러분 그래서 악마의 보석 낀 거를 테스트를 좀 할 겸 두 개의 탑 좀 가봅시다. 이름 그대로 두 개의 탑이 있더라고요. 천공의 탑과 드래곤의 탑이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근데 난이도가 드래곤이 높은 것 같아요. 일단 사성짜리 있기 때문에 천공의 탑은 좀 난이도가 쉬워요. 그리고 모험 쪽 가보시면요, 모험 쪽 이런 식으로 드래곤들이 좀 삽니다. 이게 중간 보스로 이렇게 있는데 이게 보스 재밌어요 여러분. 모험도 재밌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와, 되게 세 보인다. 처음에는 천공의 탑 가볼게요. 천공의 탑 삼 층? 몇 층까지 있는 거야 이거? 엄, 삼십 층까지 있네. 오, 가봅시다. 노래도 되게 오 좋아. 노래 뭔가 되게 웅장한 느낌? 웅장한 게 아니라 뭐라 하지 이거를? 노래가? 신비함? 일단 삼 층 갑시다. 삼 층 가봅시다. 브레이크에 악마의 보석도 느낄 겸 적을 뭐 죽이 뭐가 나온다고? 갑시다. 이별해주고.
엘프들은
자동전투가 좋더라고요. 자동전투.
이곳에
<laughs>
힘을 드릴게요.
어? 뭐 됐나요? 아, 저렇게! 아, 적, 적에! <laughs> 어, 대박인데, 이거 개사기 아니야, 이거면은?
우리의
아니, 적의 그 몹을 우리 편으로 해놓네?
힘을 드릴게요.
봐봐요. 우리 편, 아, 이번 안 된 건가? 와, 근데 대박이다. 여섯 명이랑 싸운 느낌인데? 이런 식으로 삼 층 올려줍니다. 오, 에리카 나오네.
아직 도움이 필요해요.
우와, 에리카가 나오네. 그리고 조금 더 강력한 드래곤의 탑 삼 층 가봅시다. 바자트가 사네요. 가자. 희바가 좀 강력하기 때문에 이길 수 있을 거예요.
저쪽이다.
보스. 일단 여기서 고급 전략 해볼까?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고급 전략. 어, 궁 좀 써주고, 그리고 패시브 같은 거 해주고, 패시브. 가자! 불사체! 나는 무적이다!
이곳의 빛을
어, 상대방 궁, 드래곤의 궁이에요.
드릴게요.
아, 이길 수 있을까? 가자! 피해 폭풍! 궁극기! 이거, 이거 좋아. 어, 나 죽었는데? 퍼프. 어, 안 죽었구나?
엘프들은 전부 저처럼 아름다워.
나 죽은 줄 알았잖아. 아, 저기 죽었구나. <laughs> 하여튼 삼 층 성적 깨줍니다. 야, 우리 편 죽은 줄 알았어. 드래곤 탑 삼 층. 쉽죠? 오, 일반 아이템. 하여튼 여러분, 네. 전투 쪽에 뭐 두 개의 탑도 있고 결투장도 있고 요일던전, 레이드, 시련의 길, 신약이 있네요. 근데 저는 해본 게 요일던전 두 개의 탑 해봤는데 다 재밌더라고. 와. 사 층은 누구누구냐? 바하무트? 바하무트 나오네. 드래곤 되게 멋있어 보여. 아, 이런 드래곤이야? 와, 강력해 보이는데? 하여튼 오늘 희바와 함께 다섯왕국이야기, 네, 출시 예정인 모바일 게임을 좀 만나봤습니다.
당신의 힘이 되고 싶어요.
하여튼 댓글 쪽에 링크, 사전예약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아시겠죠? 사전예약이벤트 많이 참여 부탁드리고요. 하여튼 오늘 재밌게 보신 분들 좋아요 한 번씩, 희바 유튜브 구독, 그리고 이번 영상 친구들한테 공유하기 한번 해주신 다음에 사전예약 하라고 친구들한테 좀 말 좀 해주세요. 여러분 아시겠죠? <laughs> 하여튼 이번 영상 다섯왕국이야기 영상이었습니다. 안녕.